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유즈맵은요, 그 뭐야, 영웅 vs 돈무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예. 일단 영웅 vs 돈무한이잖아요. 어, 이 다리가 풀리는 거야, 여기가? 아, 이게 풀리는구나. 기다려봐. 아, 건물 짓는 거 이거 장난 아니야. 기다려봐. 아, 테란인데? 테란은 어떻게 해야 될까? command를 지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서플 막 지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레이스나 배, 레이스? 레이스 탱크? 레이스 탱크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레이스 탱크로 가볼게요. 일단은 팩, barrack을 끝자락 쪽에 놔놓고 마린 탱크 하려고 그랬는데 레이스 탱크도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서 레이스 탱크 한번 해볼게요. 저는 돈무한 팀이고요. 상대방은 영웅팀. 네, 가도록 하죠. 랠리 포인트는 한 요정도, 요정도에다 찍어놓자. 자, 그 다음에 armory 네 개 지어놓고. 테란이 이게 안 좋아. 토스는 진짜 그냥 건물 소환만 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테란은 유에스씨비로 계속 뭐 건물을 만들어야 돼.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일단 다 달아놔. 좋아 좋아.
Add-on complete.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Complete.
업그레이드 이거 어디까지 가능하지?
Add-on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기다려봐. 업그레이드 다 시켜놓고 할만한 업그레이드는 다 해놓을게요. 팩토리 요 정도면 될라나? 이십 팩토리 이상은 돼야죠. 그래도 땅 침범하면 안 될라나? 같은 편 저그분? 상관없겠지?
Add-on complete.
아, 근데 토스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Add-on complete.
저그나. 저그가 진짜 이거는 돈 모아는 저그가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larva가 계속 나오니까 회전력을 진짜 이길 수가 없어. 서플부터 팍팍 짓고 command도 구석에 놔야 되겠다.
Add-on complete.
이 정도쯤에다가 놓고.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서플은 근데 빨리 지어지네? 오.
Upgrade complete.
나 건물부터 빨리 지어야 돼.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다리가 뚫렸대요. 어, 개무서워. 뒤로 빼, 일단 뒤로 빼고. 건물 짓는 게 먼저니까. Support 이백까지 빨리 만들어 놓고. 아, 이제 그거 지어야 되는데. Starport. 오, 벌써 Mutalisk. 이야. 어, 멋있다. 같은 편분 저분 화려한데요. 일단 아, 이거 진짜 뽑는 것도 일이겠다. 뽑는 것도 일이야. 뭐야? 어, 웬 dark 한 마리가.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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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요. 여기 over. 여기 over 좀. 여기 over 좀. Dark 옴.
Add-on base is under attack. Complete.
Dark 왔다니까? Dark 어디 갔지? 아, dark가 아닌가? 저건가? 여운 ghost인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기다려봐.
Upgrade upgrade complete.
아우, 복잡해. 아, 빨리 이거, 이거 올려야 되는데. 아, 너무 늦게 올렸다. 업그레이드 바로 눌러야 되는데. 여기다 올리자. 어차피 Wraith 뽑을 거니까 붙여서 지을게요. Battlecruiser 뽑는 게 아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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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들 물려온다. 어, 물려온다 물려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근데 factory 진짜 많다. 와봐, 한번 와봐. 좀 와봐. 와, Mutalisk 좋다. 역시 저그 짱이야. 근데 같은 편분 잘해주시네. 네. Nice. 이러면 제가 이제 건물 더 늘릴 수 있는 시간도 충분히 이제 만들 수 있고 Wraith까지 할 수 있겠네요. 이러면은 어, 여기다가 두 개 달고 업그레이드 할 준비하고요.
Complete. Add-on complete.
건물을 많이 늘려놓는 게 좋아. 일단 이렇게 생산을 무한적으로 하려면은 건물이 많아야지.
Add-on complete.
생산 건물을 많이 늘려줘야 돼.
Add-on complete.
자, 업그레이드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아, 다 해. 업그레이드 다 해놔. 이백 됐죠. 오케이. Wraith도 좀 섞어줘야 되는데. 아, 인구수 무한은 아니지? 아, 탱크를 너무 많이 뽑았나봐, 씨. 벌써 이백 찼어.
아니, 가운데다 찍어놓자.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공격 가자. 와, 진짜 많다 근데. 나도 kill, kill 좀 기록해야죠. 저도. 싸우자 이 녀석들아. 영웅, 영웅들의 유닛이에요. 얘네들이 다 짐레이너 막 장난 아닙니다.
Research complete.
좀 영웅, 영웅들이 많다고 해도 물량으로 밀어버리는. 와, 근데 영웅은 진짜 영웅인가 보다. 어, 장난 아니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레이스도 가자. 출동. 다 출동해. 뚫어버려. 돈, 돈 무한이란 말이야. 어. Cloaking Wraith.
Complete. Forces are under attack.
뭐하세요, 레이스. Cloaking Wraith와 거기다가 탱크에다가 같이 가가지고 뚜까 패기. Siege mode. Siege mode. 출동, 출동. 미안, 도와줄 여력이 없어. 아, 안타깝다. 도와줄 여력이 없대요. 아, 왠지 근데 느낌이 일곱 시가 저한테 배신 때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유즈맵이잖아. 일단 빨리 깹니다. 어차피. 오른쪽에다가 건물을 많이 늘려놔야 될 것 같아. Factory를 더 많이 올려야 되나? 되려나? 아, 왠지 배신 때릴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어. 빨리 끝내자. 아무래도 영웅인 팀들은 돈이 무한, 버-, 무한 버전이 아니라서 돈이 무한이 아니잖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좀 힘겨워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와, 많다 많다 많다. 오우씨, 이렇게 많아.
Upgrade, upgrade, upgrade. Forces are under upgrade.
와, 짐레이너 개무섭네.
Complete.
건물 깨는 거 봐. 장난 아니야.
어, 무서워. 오케이, 나갔고요. 일단 빨강 나갔고, 연두는 어딘가에다가 지금 배치를 해놨나봐요.
Base is under attack.
아, 지지쳤어요. 네. 안 나가시나?
Coordinates
아, 이거 남았었네. 아, 나갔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간단하게 끝났네.